안녕하세요. 일본 사건 여행의 민미민 민짱입니다. 현재 일본 최대 폭력단 야마구치 구미는 두 번의 분열을 거쳐서 세 개의 조직으로 쪼개져 있는데요. 마지막에 떨어져 나온 닌쿄 야마구치 구미 현 키즈나카이의 대표가 바로 재일교포 야쿠자 김정기, 일본명 오다 요시노리예요. 오다는 야쿠자는 야쿠자인데 야쿠자 같지 않은 뭔가가 있죠. 그럼 특이한 그의 인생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다의 할아버지 김정수는 제주도 출신으로 법 공부를 해서 변호사가 되려고 일본으로 건너가요. 하지만 당시 시대 상황상 군수공장이 떼돈을 번다는 말을 듣고 공부는 때려치고 군수공장을 운영하게 돼요. 진짜 말 그대로 돈을 마구마구 쓸어담듯 엄청 벌었죠. 그리고 김정수는 결혼해서 아들을 하나 얻게 돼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신이치는 오다의 아버지인데요. 일본의 폐색이 짙어지던 1945년 오사카 대공습으로 김정수의 군수공장과 집은 쑥대밭이 되면서 그는 전재산을 날리고 폭망해버리고 말아요. 하루아침에 끼니를 걱정하게 되어버린 가정형편의 신이치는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야쿠자 조직에 들어가게 돼요. 그 후 그는 결혼해서 아이 셋을 낳는데요. 막내로 태어난 게 바로 김정기, 오다 요시노리예요. 야쿠자인 아버지는 여기저기 항쟁에 휘말려서 자주 교도소를 들락거렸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 대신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술집에서 호스테스로 일하기 시작했죠. 환경이 이렇다 보니 오다는 어릴 때부터 불량 학생들과 어울렸고 싸움을 겁나 잘하는 조센징으로 이름을 날렸어요. 이때 그는 가업을 이어서 아버지처럼 야쿠자가 되겠다고 마음먹게 돼요. 그런 그에게 아버지는 경찰한테 잡혀서 조사받을 때의 응대 방법, 이를테면 자해하면서 경찰을 압박하는 방법, 싸움을 잘하는 방법 등 자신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했다고 해요. 오다의 아버지 신이치가 수감 중이던 1984년 오다가 18살 때인데요. 그는 아버지 신이치와 야쿠자 조직에서 쿄다이 관계에 있던 하리모토 구미의 구미초에게 맡겨지게 돼요. 오다는 2년쯤 지난 1986년 불과 20살의 어린 나이로 조직에서 주먹과 의리로 인정받으면서 와카가시라 넘버2 자리까지 초고속 승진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가 소속된 하리모토 구미의 상부 조직인 사카오메 구미에는 암묵적인 룰이 있었는데요. 절대 야마구치 구미의 조직원에게 개기거나 싸우지 마라. 이게 그의 심기를 아주 불편하게 만들었죠. 오다는 자신은 그냥 야쿠자가 아니고 닌쿄, 임협이라고 생각하며 자부심이 대단했거든요.
그는 결국 이를 참지 못하고 1987년 유비스메를 하고 하리모토 구미를 떠나게 돼요. 1년 후인 1988년 22살 때인 오다는 어릴 때부터 동경해왔던 싸움에 패배란 없다 라는 쿠라모토 구미에 들어가는데요. 야마구치 구미의 직계인 쿠라모토 히로후미 구미초와 사카즈키를 교환하고 그의 보디가드 역할을 맡게 돼요. 그리고 오다는 사조직인 오다쿄교도 결성했어요. 1990년 24살 때 오다는 적대 조직인 하다니 구미에 대한 습격을 지시하다가 주모자로 체포되어 징역 12년형을 선고받게 돼요. 그리고 도쿠시마 형무소에 수감되는데요. 체포 당시 오다는 붙잡혀간 오사카 경찰서에서 자신이 소속된 쿠라모토 구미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에게 지시를 내린 윗선에 대해선 전혀 입을 열지 않았어요. 이러한 그의 충성심과 의리가 높이 평가받아서 오다는 복역 중에도 와카가시라 보좌로 승진하게 돼요. 1997년 야마구치 구미의 타쿠미 마사루 와카가시라 넘버2가 나카노카이 조직원에게 사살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오다는 면회온 조직원에게 나카노카이에게 보복을 하라는 메모를 몰래 건네게 돼요. 그런데 이게 교도관에게 딱 걸리면서 그는 아사히카와 형무소로 강제 이송되죠. 오다가 2001년 출소했을 때 그는 마땅히 갈 곳이 없었어요. 오다가 복역 중이던 1998년 쿠라모토 구미의 구미초가 급사하면서 조직원들이 대거 이탈하자 조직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이에요. 며칠 후 오다는 전에 토쿠시마 형무소에서 같이 수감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야마켄 구미 계열인 켄류카이의 구미초인 이노우에 쿠니오를 찾아가게 돼요. 오다는 이노우에의 권유로 그와 사카즈키를 하고 켄류카이에 들어가는데요. 처음부터 오다를 높이 평가한 이노우에는 그에게 간부 자리를 주려고 했다고 해요. 하지만 오다는 밑바닥부터 자신의 힘으로 올라가겠다며 이를 거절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자신이 공언한 대로 후쿠구미초 자리로 단박에 오르게 돼요. 2015년 8월 27일 이노우에 쿠니오 구미초를 중심으로 이리에 타다시 구미초를 포함한 13명의 야마구치 구미의 직계 구미초들이 6대 야마구치 구미로부터 이탈을 선언하는데요. 그리고 이들은 새로운 조직인 코베 야마구치 구미를 만들게 돼요. 이노우에 구미초와 13명의 구미초들이 야마구치 구미로부터 이탈한 이유는 첫 번째, 조직 내 인사정책에 대한 불만을 꼽을 수 있는데요. 6대 야마구치 구미의 구미초인 스카사 시노부와 와카가시라가 쿄도카이 출신이다 보니 지네 출신 조직원들만 요직에 갖다 앉히게 돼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다른 하부 조직들 야마켄 구미나 타쿠미 구미 등은 세력이 약해지고 이들의 불만이 쌓인 거죠. 두 번째는 거액의 상납금 강요인데요.
그렇지 않아도 폭력단 대책법으로 야쿠자들은 돈 벌기 힘들어 죽겠는데 6대 야마구치 구미는 하부 조직 조직원들에게 거액의 상납금을 바치라고 강요한 거예요. 도찐 개찐. 야마구치 구미와 거기서 이탈한 고베 야마구치 구미는 거기서 거기네. 고베 야마구치 구미는 본가인 야마구치 구미의 불합리한 부분을 따라하지 않고 개혁하겠다며 징벌위원회를 만들게 돼요. 오다는 징벌위원으로 임명되는데요. 그는 6대 야마구치 구미처럼 특정 야쿠자 조직 출신을 우대하지 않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했죠. 2017년 4월 30일 오다를 중심으로 한 직계 조직원들이 고베 야마구치 구미로부터 이탈을 선언하는데요. 6대 야마구치 구미 체제에 불만을 가지고 새로운 개혁을 원해서 고베 야마구치 구미를 만들겠다던 이노우에 쿠니오 구미초가 약속을 안 지켰기 때문이에요. 이노우에 구미초가 6대 야마구치 구미의 구미초인 츠카사 시노부와 똑같은 행태를 보이는 거죠. 오다는 자신을 구미초라고 부르는 대신 회사처럼 대표라고 부르게 하는데요. 야쿠자 조직에 숨막힐 정도로 엄격한 상하관계를 완화시키고 평등한 조직 문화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오다는 자신의 출신 조직을 우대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엄격하게 대했어요. 뿐만 아니라 조직원들이 바쳐야 하는 상납금 금액도 다른 조직에 비하면 8분의 1 수준까지 대폭 줄여주기도 했죠. 한편 2018년 3월 22일 효고현 공안위원회는 닌쿄 야마구치 구미를 지정폭력단, 경찰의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폭력단으로 지정해요. 지정폭력단으로 지정되면 경찰한테 찍혀있는 거니까 일거수일투족이 아주 심할 정도로 감시당하는 거죠. 오다는 약 2년 후인 2020년 1월 2일 닌쿄 야마구치 구미를 키즈나카이로 이름을 바꾸는데요. 반사회적인 지정폭력단의 이미지를 벗어나서 참신하고 좋은 이미지를 주려는 의도였죠. 오다는 취재진들을 모아놓고 자주 코베 야마구치 구미의 이노우에 구미초를 대놓고 까곤 했는데요. 이 때문에 코베 야마구치 구미의 조직원들이 오다를 죽이려고 벼르고 있었죠. 2017년 9월 12일 고베시 나가타쿠 오다를 태운 차량이 그의 집 근처에서 무장한 사람들에게 습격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이때 그의 보디가드 한 명이 사살되고 다행히 오다는 목숨을 건졌어요. 범인들 중 한 명이 코베 야마구치 구미의 하부 조직 야마켄 구미의 조직원으로 밝혀졌지만 지금까지도 행방이 묘연한 상태예요. 오다는 야마구치 구미의 통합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의 노력이 어떠한 성과를 거둘지 지켜봐야겠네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ご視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